밥을 먼저 먹는 거야. 요거 먹고 나면 바나나랑 딸기랑 줄게. 호.
봐봐.
응, 그것도 줄 거야. 밥 먹고서. 호호 불어봐. 어, 그리고 도윤이가 5숟가락 일단 먹어. 그래야지 줄 거야. 후후 불어서 엄마처럼. 옳지. 그치. 옳지. 조금만. 너무 많다. 너무 많은데? 조금만 덜어봐. 응. 이렇게 해서 이만큼만 덜어줄게. 자, 또 후후. 그치? 옳지. 응. 옳지. 천천히 입에 있는 거 꼭꼭꼭꼭 먼저 씹고. 응. 이거 잠깐 내려놔. 어차피 도윤이 거니까 여기다 이렇게 양옆에 놔둘게. 잘 떴다. 또 이제 또 후후해서. 그럼 한 번 더 후후. 그치? 옳지. 응, 다 먹고. 응. 밥을 먹고 과일을 먹어야 간식은 항상 밥 먹고 먹는 거야. 알았지? 음.
응. 누가 코 하고 있어? 누가 코 하고 있어? 바깥 세상이? 바깥 세상 다 일어났어. 이제 밖에 보면 좀 이따가 참새도 나오고 짹짹새도 나오고 고양이도 나오고 멍멍이도 나오고 친구들도 나오고 다 나올 거야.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도 일어났어.
엄마.
응, 멍멍. 응. 맞아, 멍멍도 일어날 거야. 밖에 뽀뽀해줬다. 멍멍 얼른 일어나라고. 응. 밥 다 먹어야지 과자 줄 수 있어. 아. 엄마가 도윤이 과일 먹으라고 밥 많이 안 떴어. 그러니까 요 밥은 다 먹고서 먹자. 알지? 응. 밥만 먹으면 과일 줄게. 약속. 약속. 응. 밥 다 먹으면 과일 꼭 줄게. 응, 꼭 안고 있어. 아. 이거 엄마 그릇이야. 응, 도윤이, 아. 도윤이 그릇은 여기 있잖아. 이거 엄마 그릇이야. 앉아. 앉아. 밥. 밥 먹어야 바나나랑 딸기 먹지. 밥 안 먹으면 바나나도 딸기도 못 먹어.
쓱싹쓱싹 하는 거야?
응. 응.
그건 수저라 쓱싹쓱싹 잘 안 돼. 쓱싹쓱싹 하려면 힘이 많이 필요해. 이제 밥 몇 숟가락 안 남았다. 아. 바나나 그렇게 때리면 바나나 맛없어져. 아. 아. 도윤아, 이거 밥 다 먹고 그럼 엄마 불러.
엄마.
응, 다 먹고 엄마 불러. 엄마 수저는 가져갈게. 씻으러.
엄마.
밥 남았어. 밥 먹어. 밥 먹어야지 다 해줄 거야. 밥 안 먹으면 안 해줘. 밥 먹어야 줄 거야. 밥 먹어야 줄 거야. 놔. 놔. 이거 5숟가락 먹으면 엄마가 잘라줄게, 그 사이에. 응? 5숟가락 먹으면 잘라줄게. 아니, 엄마 잘라줄래도 어차피 가져가야 되잖아. 엄마 가져가야지 너 잘라주지, 이거. 그래, 안 그래? 응, 이거 먹어. 이거 한 숟가락 먹을 때마다 엄마가 잘라줄 거야. 한 숟가락 먹어. 응. 하나. 이거 먹어야 잘라줄 거야. 하나. 응, 하나. 5숟가락만 먹어. 아빠 하나 먹으니까 열렸어. 꼭꼭꼭꼭. 응. 잘라줄 테니까 이거 먹어.
아이.
에이. 에이.
이거 둘.
에이.
둘. 꼭꼭 씹어 먹어. 좀 길게 줘? 응. 천천히 먹어. 응. 그것도 먹고. 밖에 친구 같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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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랑 손잡고 걸어가지?
뿌뿌.
아빠뿌. 밥도 한 입. 응, 맞아. 그렇게 잡으면 돼. 응. 그렇게 조금씩 먹어. 먹어. 입에 있는 거 뱉지 마. 응. 응. 바나나 다 먹고 밥 다 먹고 그러고 내려가자. 응, 먹어. 따가워? 어, 바나나, 바나나 먹어. 바나나 쏙 집어넣어. 응, 걔 냅두고 바나나부터 먹어. 응. 떼줘? 떼줘? 아, 뜨거워. 그것도 떼줘? 따가울 것 같지? 맞아, 따가워. 볼에다 붙이면 원래 따가워. 응. <clears throat> 고개 들고 뒤로. 옳지. 쭉쭉. 한 번 더. 응. 한 번 더. 쭉쭉. <clears throat> 이거 먹어봐. 고개, 그거 먹는 거 아니야. 뱉어. 그거 먹는 거 아닌 거 알잖아. 아, 고개 뒤로. 응, 맞아. 의사 선생님이 해준 거. 그지? 의사 선생님이 먹으라고 만들어준 약이지? 도윤이 바나나도 다 먹었어? 응, 그 이제 치운다. 빠이빠이 해. <clears throat> 응, 먹어. 천천히 먹어. 응, 급하게 안 먹어도 돼. 천천히 먹어. 응.
엄마, 엄마.
엄마 볼에 붙일게. 응, 그렇게 붙여줘. 고마워.
이볼에다 붙여달라고? <clears throat> 응, 좋아.
아요요.
응, 바나나 다 먹었어요. 없어요. 응. <coughs> 엄마가 안 보여? 엄마 없네? 어이? 여기 있네? 어이? 엄마 없네? 어이? 여기 있잖아. 오잉? 도윤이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다. 없다. 도윤이 없다. 도윤이 없다. 어? 여기 있네? 다 먹었어 이제?
응.
그러면 빠이빠이. 밥은 빠이빠이 할 거야?
응.
아니야?
응.
그게 뭐야?
응.
내려갈 거야?
응.
그럼 밥 빠이빠이 해.
응.
어, 아니, 밥을 내려보내라고?
응.
밥 자리는 여기야. 왜 밥을 내려보내? 내려갈 거면 네가 내려가야지. 어, 안녕.
응.
식탁에 올라가는 거 아니야?